이런 거 갖다 심으면. 근데 옮겨 심으면 잘 안 커요. 또 잘 심어야지. 이것도 땅 재질이 있어가지고 뿌리 내리는 곳에 여기 많네. 아, 사람이라도 만났으면 되는데 이런 데는 뭐 정글이라 안 오니까 누가 오겠어. 이런 데 쓸만한 것도 없고. 아, 고사리 있어요. 고사리. 여기 와서 고사리는 세계 각국에 있는 것 같아. 이거 고사리 세계 각국에. 이것도 한국에 많이 보던 건데, 이것도 한국에서 많이 보던 거예요. 캐나다 국기에 들어있는 그거. 단풍잎인데 그건 모르겠고, 몰라도 꽃도 찍었고 이런 거는 쓸만하죠. 반듯하게 올라가서 짝대기로. 이런 거는 깎아서 쓸만해요. 저런 것들은 울퉁불퉁 자란 거는 깎아서 니트 칠해 놓으면 사포질해서 예쁩니다. 아주. 저기다가 꽃 같은 거 기르면 짱이죠. 아주 여기서 잘도 뿌리 내리네. 알아서. 알아서. 블락. 아, 이런 데서 뭐 삼삼이라던가 뭐 이렇게 그런 해고는 없겠죠. 있으면 뭐해. 얘네들이 그걸 먹나? 이런 건 약초트리 같은. 이건 진저 같은데요? 진저. 진저가 이렇게 자라지? 야생 진저. 동그란 거 뭐지? 이건 뭐야? 뭐가 떨어졌나? 망고? 없는데. 망고인데 이거? 망고. 잘 자란 썩은 거 떨어진 거. 쭉쟁이. 와, 이게 도토리가 이렇게 큰 건가? 아니구나. 이게 새끼 코코넛. 새끼 코코넛의 주먹, 애기 주먹만 하죠. 바람 불어서 떨어진 거. 쭉쟁이는 떨어져요, 쭉쟁이. 아, 쭉쟁이 떨어지는데.
아이고. 여기 지대가 갑자기 높아진다. 잘 붙어요. 오래 가고. 아, 이러면은 뭐 가스 안 사서 써도 되지 뭐. 가스값도 비싼데. 뭐 돈 있는 사람들이야 싸겠지만 뭐 없는 사람은 비싸서 뭐 사겠어. 아, 좋은 나무 있으면 한 그루 얻어가고 싶은데 주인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길도 잊어버렸고. 가야지 뭐. 갑시다. 갑시다. 하산합시다. 봅니다. 안 갖고 와서 뭐 캘 수도 없고.